안동시와 경북도가 이십 일 안동국제컨벤션센터에서 미국, 태국, 뉴질랜드, 대만 등 해외 네 개국 바이어와 안동소주를 포함한 전통주 세계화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이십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사흘간 열리는 경북 전통주 문화대축전 in 안동의 개막식에 앞서 진행되어 경북도 내 사십여 종의 전통주의 전시 판매 체험 행사로 국내외 관광객의 이목을 끄는 가운데 국외 수출 판로 확보를 통해 실질적인 수출로 이어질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을 비롯해 이철우 경북도지사, 한임섭 경북식품 수출기업협회 회장, 권용철 미주 한인상공회의소 총연합회 중서부협의회 회장, 제니 리시카고 한인상공회의소 회장, 조병선 태국 난다 트레이드 대표, 랜스 스와인 뉴질랜드 하이아이큐 대표, 써니 리아오 대만 한센 인터내셔널 대표 등이 참석해 경북 전통주 세계화를 위해 맞손을 잡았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여덟 개 기관은 안동소주를 포함한 경북 전통주의 해외 진출 및 각 단체의 상생 발전을 위해 전통주의 국가별 홍보 마케팅, 수출 지원 및 현지 협력, 수출 촉진에 관한 교류활동 등에 상호 협력해 나갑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안동소주를 포함한 경북의 전통주는 세계인을 하나로 만들 잠재력을 가진 섬김과 배려가 담긴 전통문화이다며 세계인이 사랑하는 명품 술이 될 수 있도록 홍보와 수출 지원에 총력을 펼쳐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